최근 연예계에서 또 다른 논란이 발생하며 팬들 사이에 큰 충격과 혼란을 일으켰다. 이번 논란의 중심에는 현역 가왕 시즌2에 출연 중인 가수 박서진과 양지원이 있다. 양지원은 유튜브 조회수 조작 의혹에 휘말렸고 박서진은 병역 면제와 관련된 논란에 직면했다. 이 두 사건은 단순히 개별적인 논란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 트로트 업계를 뒤흔드는 큰 파장을 일으켰다. 양지원의 유튜브 조회수 조작 의혹. 최근 양지원의 유튜브 영상이 빠르게 조회수를 기록하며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그의 무대 영상이 업로드된 직후 불과 몇 시간 만에 조회수가 수십만을 넘어서면서 팬들은 기뻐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이 조회수 급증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다. 다른 출연자들의 영상은 최대 10만에서 20만 정도의 조회수를 기록한 반면 양지원의 영상은 단시간 안에 80만 회를 돌파했다. 또한 양지원의 팬카페 회원수가 4,000명에 불과한 상황에서 이러한 조회수가 가능할지에 대한 의혹도 제기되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 의혹을 두고 크게 논쟁이 벌어졌다. 일부 팬들은 조회수 급증을 순수한 팬들의 반응으로 해석하며 이를 옹호했지만 다른 팬들은 유튜브 조회수 조작이 공정성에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고 강하게 비판했다. 특히 조회수 급증 패턴이 새벽 시간대와 특정 시간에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점, 영상 공개 후 몇 시간 동안의 조회수 정체 후 급격히 상승하는 경향은 많은 팬들에게 의문을 남겼다. 이러한 논란은 양지원의 팬덤 사이에서 큰 혼란을 일으켰고 결국 양지원의 경쟁력을 놓고 공정성 논란이 더욱 거세졌다. 현역 가왕 시즌2와 공정성 논란. 박서진과 양지원이 공통적으로 연관된 또 하나의 큰 이슈는 바로 현역 가왕 시즌2의 공정성 문제이다. 박서진이 출연하기 전부터 그의 출연 여부와 그가 마스터로 참가하게 된 경위가 논란이 되었다. 많은 사람들은 박서진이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이 공정하지 않다고 주장했다. 특히 박서진은 과거 다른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이미 높은 인지도를 얻었기 때문에 그의 출연이 낙하산이라는 비판을 받았으며 이는 해당 프로그램의 공정성 문제로 이어졌다. 박서진은 현역 가왕 시즌2의 마스터로 활동하기 시작하면서 논란은 더욱 확대되었다. 박서진이 출연 전부터 프로그램의 제작진이 그의 출연을 강제로 밀어넣었다는 소문이 퍼지며 팬들 사이에서는 박서진의 출연이 자격을 갖춘 경쟁을 방해한다고 느꼈다. 이런 논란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 특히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이들에게 깊은 불만을 일으켰고 그로 인해 박서진이 경쟁자로서의 진정성을 입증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만들었다. 이와 같은 논란은 결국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도에도 영향을 미쳤다. 현역 가왕 시즌2가 박서진을 비롯한 일부 유명 인사를 마스터로 선정하면서 다른 참가자들에 대한 형평성 문제도 불거졌다.
현역 가왕의 경쟁 구도에서 공정한 경쟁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출연자들이 공정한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철저한 규정과 검증이 필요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박서진의 출연이 제작진의 의도된 결정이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이러한 논란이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신뢰성을 해친다고 지적했다. 박서진이 유독 프로그램 초반에 높은 인기를 얻었던 이유 중 하나는 그의 음악적 실력과 독특한 무대 매너 때문이었다. 그러나 병역 면제 논란과 더불어 그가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나타난 논란이 계속해서 쌓여갔다. 프로그램 내에서 박서진이 보여주는 음악적 역량에 대한 찬사는 일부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지만 그와 동시에 병역 면제와 관련된 문제는 프로그램 외적인 요인으로 떠오르며 더 큰 논란을 일으켰다. 박서진의 병역 면제, 팬들의 반응. 박서진의 병역 면제 논란은 팬들 사이에서도 큰 충격을 주었지만 이와 함께 그를 지지하는 팬들의 목소리도 적지 않다. 박서진은 과거 인터뷰에서 가족의 아픔을 고백하며 자신이 겪은 정신적 고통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가 경험한 정신적 고통과 그로 인한 병역 면제는 일부 팬들에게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병역 면제라는 이슈는 그에게 단순히 논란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내면을 이해할 기회를 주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기도 했다. 그의 팬들은 병역 면제에 대한 비판을 받기보다는 그가 겪은 아픔을 이해하고 그를 지지하는 입장을 보였다. 특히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과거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오늘날의 위치에 도달할 수 있었던 점에 대해 감동을 느끼며 그의 음악과 가창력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박서진의 음악은 그에게 힘든 시기를 이겨낸 경험을 표현하는 수단이 되었으며 그가 겪었던 정신적 고통과 병역 면제는 오히려 그를 더욱 진실된 아티스트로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와 반대로 병역 면제에 대한 반감을 표현한 일부 대중은 여전히 그가 면제를 받는 과정에서 불공정성을 느끼고 있으며 이는 박서진의 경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이 논란이 가라앉을 기미를 보이지 않자 박서진의 팬들은 여전히 그의 진정성과 능력에 대한 믿음을 유지하고 있다. 그들은 박서진이 과거의 아픔을 극복하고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확신하며 그가 직면한 논란을 음악적인 성취로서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다. 해외 팬들의 시각. 박서진의 병역 면제와 관련된 논란은 단지 국내에서만 이슈가 되었던 것은 아니다.
해외 팬들 역시 이 문제에 대한 관심을 표명하며 많은 이들이 박서진을 지지하고 있다. 박서진의 팬들은 주로 미국, 유럽, 동남아시아, 일본 등 다양한 국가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진심에 감동한 팬들은 그를 단순히 스타로만 보지 않는다. 박서진의 병역 면제와 관련된 논란에 대해 많은 해외 팬들은 그가 겪었던 고통을 이해하고 그의 진정성을 받아들이고 있다. 미국과 유럽의 팬들은 박서진이 가족사와 정신적 고통을 겪으며 성장했음을 이해하고 있으며 이를 단순한 논란의 소재로 삼지 않겠다고 밝혔다. 박서진의 음악은 언어를 초월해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가 보내는 진심은 그의 노래와 무대를 통해 전해지고 있다는 것이다. 일본 팬들도 박서진의 감미로운 발라드와 그가 표현하는 감정을 인정하며 그의 노래가 단순한 음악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강조했다. 이와 같은 해외 팬들의 지지와 응원은 박서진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그가 직면한 병역 면제 논란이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 것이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주를 이룬다. 팬들은 이번 논란을 통해 박서진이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이라고 믿으며 앞으로 그의 음악에 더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박서진의 미래. 박서진은 이번 논란을 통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의 음악과 진정성은 여전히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병역 면제와 관련된 논란은 일시적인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의 음악과 예술적 가치에는 변함이 없다는 점에서 팬들은 그를 더욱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다. 팬들은 박서진이 이 논란을 잘 극복하고 더 나아가 그의 진정성을 바탕으로 더욱 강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믿고 있다. 박서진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인간적인 감동을 주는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 그는 계속해서 자신만의 음악적 길을 걸어가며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예술을 만들어갈 것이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박서진은 더욱 성장하고 그가 겪은 고통을 음악을 통해 표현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하게 될 것이다.